그렇게 살긴 살아야겠는데 뭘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랜 기간 고민을 하던 중에 제가 이제 설교하거나 제가 믿는 하나님은 처음에 목적지를 보여주지 않으시고 한 발을 딱 내디디면 그 다음 길을 보여주신 하나님 같으시더라고요.
네. 예. 예.
그래서 일단 담임 목사직을 사임하자.
예.
사임하면 뭔가 보여주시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당회를 소집해서 저 이번 달까지만 하고 그만하겠습니다 하고 발표를 했죠.
예. 따뜻한 밥상 목사님이라고 소개해 올렸는데 따뜻한 밥상은 정확히 어떤 것인가요?
저희 밥집은
네.
지금 되게 힘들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특히 청년들, 그런 분들이 이제 와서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찌개하고 밥을 마음껏 먹고 배불리 가시라고 응원하는, 그래서 밥도 무한 리필로 주는 그런 식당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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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리필이요.
네네.
무한 리필.
근데 가격이 얼마요?
3,000원 받습니다.
3,000원에 계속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3,000원 찌개를 시키면 밥은 얼마든지 드실 수 있는 그런 식당이고,
예. 그럼 당연히 적자 아닌가요?
적자는 아니고요.
예, 예.
겨우겨우 망하지 않고 잘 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운영해 보시니까 어떻게 좀 행복하세요?
굉장히 행복하죠.
예.
날마다 행복하고,
예.
저를 아시는 분들이 제게 물어요.
예.
목회할 때와 지금 어느 쪽이 더 행복하냐.
예, 예, 예.
그럼 저는 이제 이렇게 대답해 줍니다.
네.
교인들이 설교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말보다 사장님 찌개 너무 맛있어요 하는 말이 더 행복하고,
예.
와.
성도들의 찬양 소리보다 이 빈 그 냄비를 끝까지 달그락달그락 긁으시는 그 소리가 저를 더 행복하게 한다.
예. 아, 예.
그렇게 말씀드려요.
아, 그 모습에 또 행복을 느끼시는군요.
그럼요. 네.
아니 근데 솔직히 진짜 궁금한 게 이게 이렇게 정말 운영을 하시면 좀 이렇게 버거우실 것 같아요.
네.
이게 야 이거 내가 계속 이렇게 장사를 이렇게 해야 되나?
네. 그러게요.
그죠? 근근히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그 손님들이 밥을 유난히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드시는 분 계시면, 제가 지금 5년 되어 가는데도
네.
예.
이게 울렁거려요. <laughs> 속상하다는 뜻이죠.
울렁거린다는 건 어떤, 아,
예. 너무 드시는데?
<laughs> 너무 드시는데.
예.
그래서 제가 그걸 이제 저희 봉사자에게 이렇게 푸념을 하죠.
예.
어,
투정처럼, 아, 저분 너무 드시는데?
예.
아, 망하겠는데?
<laughs>
그러면 이제 봉사자분들이, 아, 목사님 기왕에 먹이기로 했으니까 기쁘게 하세요.
어,
네.
어,
그렇게 제게 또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럼 저는 또 그래요. 아니, 권사님 일주일에 한 번 나오시니까 그렇지 매일 나와보세요. 저게 아름다운 모습인가.
어,
그래도 이제 그런 분들 그런 마음 가지고 집에 가면 저녁에 이제 고맙게도 그런 분들이 저를 초심으로 돌아가게 해요. 왜
예.
음,
이런 밥집을 하고 저런 분들이 당연히 와야 될 곳임을 생각하고
음,
네.
이제 마음을 다시 새롭게 잡는 그런 계기가 되죠.
보통 요즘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인건비 또 일하시는 분들 비용 때문에 사실 굉장히 고민이 많은데, 고충이 많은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따뜻한 밥상은?
저희가 이제 3,000원 받고 식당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이제 인건비를 최소화시키는 거죠.
네. 예.
음,
네. 자영업을 해보니까 인건비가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를 알게 되고, 저는 처음부터 그래서 이제 저 혼자 주방에 일을 하고
예.
어,
또 제가 홀도 매니징하고,
직접 다 하세요?
오.
그럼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인건비라고 하면 이제 제가 받는 최저
예, 예.
아.
시급보다 조금 낮은 금액을 제가 받고 나머지 분들은 다 자원봉사로 이제 홀 서빙해 주시니까 인건비 문제에서 저희가 자유롭고 식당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제일 최저 임금보다 더 낮은 시급을
계산해 보니까 조금 덜 받더라고요, 제가.
더 낮게 받으시고, 어차피 사장님이시니까 어쩔 수 없이 <laughs> 받는 입장이 아니니까.
네, 네. 더 받을 수도 있지만 제가 보니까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사는데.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책정하고 저희 뭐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음,
예, 자원봉사자들이 있어서 그나마 버틸 수가 있는데 어떠세요?
네네.
강단에서 설교하시는 목사님이셨는데 이 막상 가게를 운영해 보면 이게 많이 다른 일이잖아요.
네. 다르죠.
그렇죠.
예.
어떠세요?
일단 몸이 힘들죠.
네.
예, 하루 종일 노동을 해야 되니까
예, 예.
네.
몸이 힘든데, 근데 신기한 거는 제가 지난 4년 반 동안 몸이 아파서 하루도 빠진 적이 없어요.
어.
아, 예.
네, 몸이 힘든데 항상 건강한 느낌?
예.
네.
네, 그리고 제가 전혀 몰랐죠. 이 밥집을 해보니까 제가 이 밥집에 상당한 재능이 있더라고요.
어,
남들이 다 칭찬해요. 손도 빠르고,
어.
그래서 몸은 힘들지만 마음은 굉장히 풍성하게.
어.
네.
그 전에 뭐 집에서 요리 같은 거 이런 거 전혀 안 하셨는데,
전혀요. 네, 네.
아, 이 처음 하신 거예요?
예, 할 줄 모릅니다.
어머나.
예.
와,
아, 처음?
설거지를 좀 했을 뿐이고, 뭐 제가 요리를 한다든지 그런 걸 하지 않습니다.
네.
네.
오,
그래도 김치찌개 맛있나 봐요. 손님들 많은데.
지금은 굉장히 맛있죠.
와.
저희 지역의 맛집으로 지금 리스트 되어 있습니다.
그 김치찌개집만의 비법이 있다면 어떤, 아니, 그러니까 만드는 과정은 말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다른 집은 어떤데 우리 고기가 풍성하다 뭐 이런 예를 들어 장점.
아, 그건 말씀드릴 수가 없죠. <laughs> 네. 저희는 정성.
아,
정성.
가령 저는 밥할 때 항상 기도하거든요.
네,
어.
이 밥 물 맞추잖아요.
예,
밥을 맞추는데 제가 서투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밥이 많은지 적은지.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물을 맞추다 보니까 이게 안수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오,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쌀 위에 제가 안수를 하죠.
<laughs> 쌀 위에.
이 밥이 맛있게 되어서
아,
맛있어질지어다.
네, <laughs> 드시는 분들이 행복하기를 아침에 기도하고.
어, 어,
예. 목사님이 또 목회 활동은 어떠셨는지 한번 얘기를 들어볼 텐데 처음에 어떻게 목회자가 되셨을까요?
음,
아버지 때문이라고 하는데.
저희 아버지가 목회를 하셨는데 장남인 제가 이제 목사가 되기를 어려서부터 말씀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릴 때는 당연히 아, 나는 목사가 돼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죠.
네.
네.
근데 나이가 들고 이제 철이 드니까 세상에 목사는 하면 안 되겠구나.
네, 이게 아니죠. 네, 이건 아니죠. 네, 이건 아니에요.
아.
너무 가난하고
네.
예.
근데 아버지는 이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의 삶을 헌신하셨잖아요.
예.
근데 우리는 교회에다가 아버지를 뺏긴 거잖아요.
예.
아, 그렇죠.
어,
가령 뭐 어린이날
네.
네.
이런 날 되시면 저희 아버지는 이제 교인 중에 홀부모 자녀들을 데리고 놀이동산을 가버려요. 저희는 안 데리고 가고.
어,
아.
같이 데리고 가셨으면 되는데.
그래서 이상하게 저희는 집에 있게 하고,
음,
아유, 참.
그리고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고난 이런 걸 당하시니까 아, 목사는 절대로 하면 안 되겠구나.
음.
이게 이제 사춘기를 지나면서 생각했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대학 졸업할 즈음에 아버지가 네게 목사 되라고 말하진 않겠는데 신학대학원 시험만 한번 탁 쳐라. 그거면 내가 만족하겠다.
음,
음.
그래서 효도하는 마음으로 시험을 한번 탁 쳤죠.
붙었죠?
근데 그게 덜컥 되더라고요.
예, 붙었어요. 전 그래서 도망쳤어요. 전 저보고 신학대 가라 그래서 저는 한국으로 도망쳐 나왔거든요. 예.
어,
그래서 뭐 신학 합격되니까 한번 가볼까?
<laughs>
그리고 뭐 전도사하고 그 신학교 갔더니 뭐 다들 소명이 있더라고요. 뭐 병고침 또 뭐 기적, 꿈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 저는 아버지가 가라 그래서 왔다 뭐 이렇게
예.
어,
예.
이야기하면서 졸업하고 전도사하고 목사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목사가 되셨고 목회를 하셨잖아요.
네네. 그렇죠. 나름 즐겁게 한국에서 조금 하고 3년 풀타임 목사를 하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한인 교회 목사로 17년을 일을 했죠.
예, 어디서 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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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17년간 목회를 하셨는데 왜 어떻든가요?
네.
17년간 목회를 해보시니까 어떻든가요?
근데 제가 목사로서 이제 연륜이 생겨나고 나이가 들어가는데 이상하게 좀 불만스러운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예. 예.
좀 불편한 마음.
예.
네.
그게 뭔가 이렇게 생각했더니 제가 이제 성경을 가르치고 설교하는 사람인데 제가 연구하고 설교하는 주제는 예수님은 항상 가난한 사람, 또 병들고 아픈 사람, 소외된 사람들을 찾아가서 이웃이 되시고 그래서 이제 그들을 살리시고 같이 잘 살고 뭐 이런 삶을 사셨는데 목사인 저는 그 말씀대로 설교하고 살아야 된다고 말을 하면서 점점 그것과는 멀게 사라지더라고요.
예. 네. 네. 예. 네.
음,
예.
연봉도 좀 많아지고 자리 좀 안정되고, 그래서 이건 뭔가 아니다.
예. 예.
네.
어.
뭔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제 결단을 했죠.
예.
내가 한번 설교하는 대로 한번 살아봐야겠다.
어,
어.
근데 쉽진 않았지만 나이 50이 넘기 전에
예.
음.
내가 한번 살아봐야겠다 하고 결단하고 이제 변화를 시도한 거죠.
예. 그래도 이제 그게 사실 말처럼 쉽진 않잖아요. 이게
그럼요.
그러니까요.
뭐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예, 할 수도 없고 가족이 있기 때문에.
또 혼자만의 결정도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요.
쉽지 않았죠.
예.
예, 일단 제가 변화를 이제 주겠다, 가난한 사람과 예수님 말씀처럼 이웃을 위해 살아보겠다라고 생각하고 변화를 줘야지 했는데
예.
막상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필요한 것도 별로 없고 그렇게 살기는 살아야겠는데 뭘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랜 기간 고민을 하던 중에 제가 이제 설교하거나 제가 믿는 하나님은 처음에 목적지를 보여주지 않으시고 한 발을 딱 내디디면 그 다음 길을 보여주신 하나님 같으시더라고요.
네. 예. 예.
어.
그래서 일단 담임 목사직을 사임하자.
예.
어.
사임하면 뭔가 보여주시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당회를 소집해서 저 이번 달까지만 하고 그만하겠습니다 하고 발표를 했죠.
예. 당해서 당황하게 하셨겠는데요.
너무 당황하셨죠.
그러니까요.
17년 목회를 하셨는데.
무슨, 뭐예요?
처음에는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 막 물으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겠죠.
음.
물으시고 근데 그중에 한 장로님이 참 지금 생각하면 지혜로운 말씀을 하셨는 게, 목사님이 사임하시는 건 좋은데 이렇게 대책 없이 가시면 교인들이 걱정하고
예. 예.
그렇죠.
또 가십거리가 될 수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한국을 가시든 뭐 다른 교회를 가시든 결정되면 사임을 허락해 주겠다
예, 예.
아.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내가 뭘 할지를 찾는 중에
네.
예.
제가 옛날부터 식당이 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왜요?
식당 일이.
그것도 참
왜요?
어.
그러니까 전 요리도 할 줄 모르고
신기한 거예요, 그죠?
예.
그러네요.
이상하게 손님 오면 어서 오세요 인사하고 자리 안내하고 주문 받고 음식 드리고 안녕히 가세요 뭐 이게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저희
언제부터 약간 먹방을 보셔서 그러신 건가요?
그게, 아니, 제가 볼 때
아니요, 미국에서 그때 먹방 그렇게 유명하지 않을 때인데
없었어요? 그 참 희한하네.
좋은 손님들만 보신 거 아니에요? 좋은 손님들, 착한 손님들만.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 이미지가 참 좋아가지고 그러고
음.
네.
네.
싶었는데 저희 교인 중에 식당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제가 자문을 구했죠.
예. 예.
네.
그랬더니 교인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돈 있어요? 음식 할 줄 알아요?
예.
이거 최악의 노동이에요.
예.
하지를 말라는 거예요.
현실적인
예.
네.
어.
조언을.
그래서 아, 이건 아니구나 하고 포기하고 있는데 마침 제 페이스북에 기사
네.
음.
하나가 링크가 되었는데
네.
음.
서울에서 어떤 신부님 수도회가 가난한 청년들을 위해서 3,000원짜리 찌개를 판다는 기사가 탁 오는 거예요.
예. 예.
네.
순간 가슴이 쿵, 쿵, 쿵.
와, 이거다.
예, 바로 이거다.
야.
우와, 너무 신기하다.
아, 이거다. 내가 식당이 하고 싶었는데 이거 이 식당이구나.
네.
그래서 그 다음 주에 비행기 타고 바로 한국에 와서 신부님 찾아가서
예? 예.
신부님을 찾아가요.
예, 저 이거 할 테니까 괜찮죠? 신부님도 하세요.
음.
그래서 이제 허락받고 다시 미국 가서 저 할 거 찾았습니다. <laughs> 한국 가서 김치찌개집 3,000원짜리 하겠습니다 하고 발표를 했죠.
근데 그렇게 이제 모든 것들이 결정이 됐어요.
네.
음.
그래도 이거 기대함도 있지만 현실에 딱 맞닥뜨렸을 때 뭔가 걱정도 있고,
그럼요. 전 얘기만 들어도 걱정.
음.
야, 이거 진짜
<laughs>
음음음.
되나? 이렇게 걱정이
예.
그 뒤도 안 돌아보고 결정을 했는데 이제 저희 교회 이제 담임 목사님 새로 오시는 분을 이제 뽑고 이렇게 인수인계하는 과정을 석 달을 거치는데
어떠셨어요? 예.
예, 예.
걱정이 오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렇죠.
정신이 이제 좀 들기
그럴 것
이제 현실로 오는 거죠.
시작하면서
같아요.
예.
염려가 생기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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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걱정, 염려는 제가 다 이렇게 물리쳤어요.
네.
물리쳤는데 마지막에 딱 끝까지 버티고 있는 걱정이 하나 있더라고요.
예, 뭐예요?
네.
먹고 사는 문제.
네.
아, 그렇지.
네.
아, 당연히 그거부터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생각 못했어요. 마지막에 먹고 사는 문제가 나 한국 가서 먹고 살 수 있겠니?
응?
뭐 먹고 살래?
네.
아, 그 생각이 딱 드는데 제가 목사로서 그런 설교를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무엇을 먹을까 설교했잖아요.
네, 네, 네. <laughs> 염려하지 말라.
근데 제가 그런 설교를 했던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저는 먹을 게 있으니까.
아하.
아,
그러니까 제가 그 생각이 탁 침범하는데 한 일주일을 고민하는데 엄청나게 제가 가식적인 설교자였구나는 걸 깨닫게 되죠.
아,
근데 사람이 가식적인 게요, 끝이 없어요. 계속 발전해요.
예,
그래서 이 걱정이 멈추질 않으니까 하루는 이제 새벽 기도 끝나고 이제 기도하는 시간에 아주 간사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예,
하나님, 제 마음 다 아시죠? 제가 성경 가르침대로 한국 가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살고 뭐 이러쿵저러쿵 하려고 하는 거 아시죠? 근데 생각해 보니까 그게 뭐 월급을 받는 것도 아니고 먹고 살 부분에 뭐 준비된 것도 아니고 행여나 내가 누굴 돕겠다고 가서
준비된 것도 아니고.
음.
잘 안 풀려가지고 밥도 못 먹고 살면
네,
네.
우리 교인들이 얼마나 걱정하시겠냐고.
예,
덕도 안 되고.
네.
그래서 좀 생각을 더 해봐야 될 것 같다고 딱 기도를 하는데
<laughs> 어.
예.
즉답이 오는 거예요.
예,
저는
아, 어떻게?
예.
가끔 즉답이 오는데,
예.
네.
최 목사야, 걱정하지 마라.
어.
너는 밥집 하니까 밥은 세끼 먹게 해줄게.
이야.
아, 아,
그냥 가라. 그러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밥이 그 밥이 참 그 밥이 아닌 것도 있는데 참 이게
예.
아.
정확하게 해주시네.
어,
그래서 왔죠. 네.
그럼 그렇게 한국으로 오셨고 이게 한국에서 식당을 또 알아보는 와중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확신이 드는 일들이 있으셨다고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거든요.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결정을 하고 이 모든 것들이 내 개인적인 인위적인 결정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그 신학교 때 은사하셨던 서정훈 총장님께서 저희 집 가까이 사셨어요.
네.
네,
그래서 그분 찾아가서 제가 총장님, 제가 이런 이런 생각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일까요?
네,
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요? 여쭈었더니 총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예.
나는 잘 모르겠다.
음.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최 목사에게 순조로움을 선물하실 것이다.
순조롭게.
어,
순조로움을 선물하실 것이다.
어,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아, 순조로움. 그럼 이제 앞으로 내가 가는 길에 순조로움이 있을지를 제가 살폈죠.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 들어올 때 3만 불 정도를 들고 왔어요.
예.
전별금하고 뭐 교회에서 지원해주는 격려금 3만 불, 한 3,500만 원?
네네.
음.
저는 그거면 될 줄 알고 왔는데 얼마나 그때 제가 엉터리였냐 하면 제가 살 집에 대해 생각을 못 한 거예요. 월세방에 대한 계획이 없었고.
네.
이거야말로 너무 대책이 정말 없으신데.
이건 거의 13, 4세가
예.
아.
그냥 무작정 한국 갈 때 그냥 아무 대책 없이 오는 그런 얘기 같.
뭐 비슷하죠.
와,
정말 아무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예.
어.
그리고 가게를 계약하는데 보증금을 내래요.
야,
네.
예.
미국에서는 deposit 그래서 한 달 월세만 내면 되는데 뭐 보증금?
그쵸.
그러니까 저는 3,500만 원이면 될 줄 알았더니 6천만 원이 더 들게 생긴 거예요. 도착해서.
네.
순조롭지 않고 난관에 부딪혔잖아요.
네.
어떻게 해야 되나? 다시 돌아가야 되나? 제가 어디서 그 돈을 구해요? 근데 제가 부목사 할 때, 그 서울 홍광교회 부목사를 할 때 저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같이 친했던 교우들이 좀 계셨는데 가끔 연락을 주고받은 분들에게 제가 한국 갑니다 그랬더니 오지 말래요.
네. 네.
왜 오냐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제가 들어갔습니다 하고 딱 들어가니까 그 다음날 저를 찾아왔어요.
네.
네.
세 분이 오셔가지고 목사님 얼마 정도 비용이 들 것 같습니까?
네.
네.
제가 계산하면 한 6천만 원 정도 들 것 같습니다.
음.
그랬더니 그 자리에서 1,000만 원씩 해서 3천만 원을 주는 거예요. 절반을 저희가 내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아, 순조로움?
어.
생각도 못하는 돈이죠. 그래서 가게를 오픈하게 됐고요.
와.
그때 제가 깨달은 거는 만약에 제가 6천만 원을 들고 와서 가게를 열었으면 그건 제 거잖아요.
예.
소유권을 행사했을 가능성이 있고 제가 돈을 하나도 안 냈으면 지금 같은 책임감이 상당히 부족했을 것 같은데
음. 그렇죠.
예.
음.
반반, 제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할 수 있는
아. 어.
아.
그런 공간이 된 거죠.
그러면 이 순조로움이 있을 것이다라고 조언을 얻으셨잖아요.
네네.
그럼 장사를 시작하셨을 때도 그 순조로움이 계속 되었는지도 또 궁금해요.
그러니까요.
뭐 그렇지 않았겠죠.
아, <laughs>
뭐 지금 보니까 아무 대책 없이 나오셨는데, 예, 지금 보니까
뭐 장사를 시작했는데요.
네.
정말 장사가 안 되더라고요.
될 리가
어,
예, 예.
없죠, 목사님. 예, 얘기만 들어도 될 리가 없습니다.
일단 맛이 없고
어,
하루에 뭐 8명, 뭐 10명 이렇게 오고 저녁 타임은 한 명도 안 오실 때가 너무 많았고
네.
예.
음,
혼자 4시간을 가만히 앉아 있는 거예요. 문만 바라보고.
네.
근데 아무도 안 오셔요. 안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아니, 사장님 분이 <laughs> 맛이 없다 그러는데 이게 오겠어요?
어, 음,
예, 뭐 할 줄 알아야죠. 근데 적자가 이제 쌓이잖아요. 제가 예비비를 조금 가지고 있었는데
예.
네.
그걸 갚고 갚고 하다 보니까 빚이 계속 쌓이더라고요.
예.
임대료 나가고 장사는 안 되고.
그렇죠. 예.
저는 한 6개월 정도는 적자일 거라고 예상하고 왔죠. 그 정도는 지켜야 된다.
예.
음.
예.
왔는데 6개월 지나 7개월, 8개월, 9개월 계속 적자예요.
네.
심각하게. 그래서 빚이 한 900만 원인가?
네.
까지 되는데 제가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 미국으로 야반 도주해야 되나? <laughs> 궁리하고 있는데 어떤 일간지에서 인터뷰를 하게 됐어요.
음.
네.
네.
떠밀려서 좀 요만하게 아마 기사가 나왔는데 그 며칠 뒤에 세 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예. 그러니까 뭐라고 인터뷰를 하신 건데? 무슨 인터뷰?
그냥 뭐 김치찌개 끓이는 목사님, 뭐 미국 교회 접고 와서 이
어.
사연을.
신기했던지, 예, 이
이 사연을, 예.
음,
사역을 이제 제가 김치찌개 만드는 것도 보여주고 뭐
사진 찍고,
음.
제가 그때 반지하 살았는데 궁색한 이야기도 좀 쓰고 뭐 그랬더니 세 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아. 기사 보고.
어, 예.
예, 각각의 세 분이 자기가 후원하고 싶다고 기사를 봤다.
어.
그
예.
음,
봉투를 주고 하시는데 놀랍게 300, 300, 300이 들어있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900만 원 빚을 탁 갚아버렸어요.
아, 그럴 줄 알았으면 빚 더 줘도 될 걸.
아,
<laughs> 야, 진짜
진짜 하여튼
그런 게 이제 제가
진짜
놀라운, 예, 진짜
정확하게 또,
정확하네요.
이건
<clears throat> 목회 때는 못 느껴본 일종의 뭐 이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순조롭게 안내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이제 확신할 수 있는 또
음.
그래.
다른 하나의 과정이었죠.
순조로움이 하나하나 정말 경험되시네요.
네, 네.
그럼 이제 그 빚 청산하시고 그 다음은 어떻게
음.
음,
장사가 계속 잘 안 됐죠.
장사는 어떻게 됐어요? 예, 예.
예.
빚은 갚았다고 뭐 장사 잘 되는 거 아니죠?
빚은 갚았는데 그렇다고 장사가 되진 않더라고요.
<laughs> 예.
네.
근데 장사가 갑자기 잘, 그쯤에 이제 찌개도 맛을 좀 만들기 시작할 즈음이었는데
예.
음,
장사가 갑자기 잘 된 계기가 하나 있어요.
아, 어떻게 죠?
네네.
좀 어리석은 이야기인데 <clears throat> 그때 저희가 평균 하루에 한 40명 정도 오실 때예요, 손님이.
예. 예.
근데 50명은 오셔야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볼만 하겠다 생각할 즈음이니까 하루에 10명도 오셔야 되잖아요.
예.
네네.
예.
근데 어떻게 오게 해요, 10명을?
어,
예.
뭐 전단지를 돌려요?
예.
아니잖아요.
예.
어떻게 하면 10명을 오게 할까? 그걸 내내 궁리하고 있던 차에 하루는 문득 우리가 3,000원짜리 집이지만
어,
예.
이것도 비싸다는 생각에 돈이 없어서 못 오시는 분이 있겠구나, 있을 수 있겠구나
예.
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분들을 어떻게 먹이지? 생각하다가 아하, 쿠폰을 만들어서 그분들에게 나눠주면 되겠구나.
예.
3,000원짜리 뭐 식권?
예.
어.
그러면 그분들이 먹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두 가지 교체하던 중에 식권을 몇 개 만들지? 그러다가 제가 아, 300장을 만들어서 매달 줘야겠다.
네.
왜 300장이냐?
예.
하루에 10명이잖아요.
예.
네.
10명이 더 와야 되잖아요.
예.
그 10명이 더 와야 되는데 10명 주면 아, 그럼 되겠네 하고 계산이 딱 맞아 떨어져서 우리 봉사자들에게 핵심 봉사자 모아놓고 그 이야기를 했어요.
네. 예.
음.
그랬더니 봉사자 한 분이 벌떡 일어나더니 목사님 바보예요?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예, 그렇지.
왜 바보냐 그랬더니 돈 내는 손님이 와야 되지 돈 안 내는 손님이 더 오면 적자가 더 심해지죠?
네.
그렇지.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제 마음속에 그거 하고 싶었거든요.
예.
네, 근데 그게 저는 그 말을 듣는데 어?
<laughs> 진짜로.
진짜네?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어, 예.
네, 그래서 어? 정말이네?
아,
제가 계산을 잘하거든요.
어.
네.
잘하는 사람인데 그게 계산이 안 됐어요.
잘하시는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아니, 저는 진짜 마음속에 목사님 바보예요 하고 싶었어요, 진짜로.
네.
예.
근데 어떻게 해요? 제가 목사인데 말을
예.
어,
뱉었잖아요. 그렇다고 이제 거둘 수도 없고 또 신행하자니 적자의 폭이 더 커질 것 같고
예.
어,
음.
이렇게 고민하고 있죠. 고민하는데 저희 홀리네이션스라는 그 김상숙 권사님이라는 분이 저희를 꾸준히 후원하시는 분이
음,
네.
마침 제게 그날 카톡을 하나 딱 보내셨는데
예.
네,
누가복음, 그분은 제게 보낸 게 아니고 전체에게
예, 예.
네네,
보냈는데 그게 제게도 왔죠. 누가복음의 말씀인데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리니 뭐 후히 줄 것이다 막 이런 말씀 있잖아요.
네네,
음.
그 말씀이 제 눈에 딱 오는 거예요.
음.
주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줄 거라는 거죠. 그게 잘 못 믿겠더라고요.
예.
근데 그때 제 안에 드는 마음이 네가 어차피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닌데 왜 계산기 돌리고 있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날 쿠폰 줍시다.
예.
그래서 이제 1,000장을 먼저 찍어서 주민센터에다가 쫙 주면서 매달 300장씩. 그리고 그 다음 달부터 이제 손님이 늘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10명씩.
네.
근데 산술적이라면 50명씩 와야죠.
예.
40명 오던 게. 근데 그 다음 달부터 80명씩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음.
그게 우리가 장사가 된 계기예요. 갑자기 배로 손님이 막 몰려오는 거죠.
아. 네.
아까 쿠폰을 받은 분들도 당연히 오시겠지만 그 외에도 저절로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그럼요. 그렇죠. 예.
네.
맛도 좋아진 거죠, 조금.
그렇죠. 맛 영향도 있지만, 그럼요.
그 사이에. 중요한 게 있잖아요.
음.
맛없으면 뭐 쿠폰에도 뭐.
<laughs> 그때부터 저희가 80명 평균을 계속 지금까지.
아.
예.
음.
그때부터 조금 타신 거 아니에요?
신기하게. 아니.
<laughs> 아, 어때요?
<laughs>
쿠폰 갖고 오신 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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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드시고 반응들은 어땠어요?
근데 맛있게 드시죠. 그분들은 고마워하시는데요. 근데 쿠폰이 제게 또 준 교훈이 하나 있는데, 하루는 이제 손님이 많아져가지고 점심때 막 붐비잖아요.
네네. 예.
음.
북적북적북적하고 저도 정신이 없는데, 그때 이제 늘 쿠폰 들고 오시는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는데, 그날따라 그분 오셨을 때 자리가 하나가 딱 비어 있었어요.
네. 예.
음.
그럼 우리 생각에 그분이 앉으시면 되잖아요.
예.
음.
근데 이분이 눈치를 보시더니
음.
음.
그냥 가시더라고요.
왜냐면 돈 내는 손님 앉을 수 있으니까
어.
저는 몰랐어요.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아이고, 참.
그때, 아,
아.
어머나.
이분들이 불편한 마음과 미안한 마음을 갖고 오시는구나.
네.
아.
근데 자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못 앉으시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에
음.
음.
기도를 바꿨어요.
어.
네.
꽉 차게 해달라는 기도를 그때까지 드렸는데
예.
어.
70% 이상 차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우리 손님들이 자리가 많으면 편하게 앉으시는데
음.
음.
그런 분들을 배려하는 곳이라고 시작했는데 이게 변절될 수 있겠구나. 새롭게 하소서 같은데 이제 출연 제의가 오면 제가 좀 거절을 계속하는 이유가
예.
음.
뭐 적절한 사람일지에 대한 의심도 있고, 제가 또 하나는 이렇게 알려지면 막 오시더라고요.
예, 예.
뭐 보고
음.
예.
오셨다고.
음.
예.
그럼 손님이 많아지면 너무 힘들어요.
아.
아.
저도 힘들고 우리 단골 손님들도 힘들고.
아.
네.
그래서 이제 좀 주저했죠.
포장 되나요?
포장되죠.
그러면 이제 방송 보신 분들은 포장만 하는 걸로 하죠.
어, 그죠. 어, 맞아. 포장만 하시면 되죠.
뭐 오늘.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뭐 어떻게 쇼부를 아니 저기 오늘 결정을 하죠. 뭐 예. 예, 포장을 오늘 예, 방송 보고 가실 분은 포장만.
네, 포장 미리 준비해 놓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